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제가 삼성전자의 갤럭시탭 관련된 영상을 거의 한 20 몇 개 이렇게 올린 것 같아요. 제 그런 갤럭시탭 영상들에 뭐 삼성전자는 Techmong한테 뭐 상 줘야 된다, 삼성전자는 신제품을 Techmong한테 보내줘야 된다, 막 이런 얘기도 많았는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삼성전자에서 갤럭시탭 A 8.0 S펜이 되는 모델, 2019년도 모델을 저한테 보내줬어요. 얘는 이미 해외에선 출시가 됐지만 국내에는 6월 28일부터 정식 발매가 되고요. 오늘 6월 24일 00시부터 27일 5시까지 사전 예약을 이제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태블릿을 맨날 끼고 다니는 실사용자 입장에서 갤럭시탭 A 8.0 S펜이 되는 모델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렇게 테크 블로거나 테크 유튜버 이런 테크 관련된 크리에이터가 아니라면 저는 최신 모델을 그렇게 쓰지 않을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성능비가 좋은 모델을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활용하는 태블릿 활용 범위 내에서는 성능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필기, 동영상, 웹서핑, 원격 지원, 마우스 키보드를 이용한 문서 작업이에요. 갤럭시탭 A 8.0 얘도 출고가 29만 9천원에 보급형으로 나온 모델이다 보니까 고사양 작업이나 고성능 게임을 하려고 그러면 좀 성능이 부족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얘가 사용된 AP는 엑시노스 7904라는 모델인데, 참고로 이 AP는 2019년도에 나온 모델로 따지면 A30, A40, 갤럭시탭 A 10.1하고 같은 AP를 쓰고 있어요. 얘 성능이 어느 정도냐면 single core 1295, multi-core 3754점이 나왔어요. 플래그십 모델로 따지면 갤럭시 노트 5 뭐 이 정도랑 비슷하거든요. 제가 지금 당장 노트 5나 뭐 비슷한 S7 이런 걸 가지고 있진 않지만 그때 성능과 비교해보면 최적화가 덜 된 느낌이 들어요. 최신 운영체제인 안드로이드 파이가 올라갔고 아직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최적화가 좀 덜 돼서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성능적인 측면에서는 보급형이니까 뭐 이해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TV 같은 경우에도 OLED TV가 LCD TV보다 훨씬 더 비싸잖아요. 그런 것처럼 영상을 보는 용도라면 OLED가 훨씬 더 선호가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필기를 하고 문서 작업을 많이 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같은 걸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하얀 화면이 계속 떠 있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계속 똑같은 흰색 화면을 띄워놓고 이러면 번인 현상이라고 그러죠. 화면에 잔상이 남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LCD 같은 경우에는 오래 쓴다고 해도 그런 게 훨씬 더 늦게 찾아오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내구성적인 측면에서는 전 LCD를 훨씬 선호합니다. 그래서 컴퓨터 모니터나 노트북이나 이런 거 보면은 OLED 패널을 안 쓰고 다 LCD 패널 쓰는 이유가 그런 문서 작업을 많이 하고 똑같은 화면 계속 띄워놓는 게 많기 때문이에요. 태블릿을 수첩이나 종이처럼 계속 띄워놓고 펜만 갖다 대면 언제든지 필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원했기 때문에 저는 LCD 디스플레이를 훨씬 더 선호합니다. 그리고 얘 해상도는 1920에 1200 FHD 해상도를 정식적으로 지원을 하고요. 화면 비율은 영상을 보기 좋은 16대 10 비율입니다. 뭐 보급형 태블릿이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상하 좌우 베젤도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고요.
국내에는 와이파이 버전만 정식 출시가 됩니다. 저는 이 점은 되게 많이 아쉬운 점이에요. 물론 뭐 LTE보다 와이파이가 가격이 더 저렴하긴 하지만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찍어서 올린 것처럼 무료 데이터 sharing을 이용하면 스마트폰에 있는 데이터를 태블릿에서 공짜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와이파이 버전은 그런 게 안 된다는 게 아쉬워요. 그래서 또 하나 아쉬운 점이 있는데, 스피커 홀이 상단에 있고 밑에도 이제 스피커가 있는데 이 상단 스피커 홀을 얘는 와이파이 버전이면 좀 막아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얘는 지금 상단 스피커 그릴이 스피커 그릴도 없고 그냥 구멍이 뻥 뚫려 있거든요. 뭔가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물이 들어가거나 하면 좀 큰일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조금 더 신경을 써가지고 마감 처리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얘는 8인치 태블릿이다 보니까 스펙으로는 321g의 가벼운 편이에요. 근데 배터리 용량을 보니까 4200mAh더라고요. 이거보다 더 작은 스마트폰도 요즘 그런 4000mAh가 넘는 용량이 나오긴 하는데 얘는 이제 태블릿이라는 특성상 조금 더 배터리 용량이 더 커도 좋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배터리 용량이면 조금 더 가볍게 만들 수 있지 않았나 라는 아쉬움이 들긴 합니다. S펜을 지원하진 않지만 정말 가볍다고 이제 소문이 난 이 갤럭시탭 S5e 같은 경우에는 무게는 400g이지만 화면이 10.1인치고요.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7040mAh예요. 그거에 비하면 화면 크기가 이제 8인치인데 배터리 용량도 4200mAh인데 조금 더 가볍게 만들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 여러분들도 들지 않으세요? 보통 고급형 같은 경우에는 뒤에를 이제 글라스 처리해 놓거나 저가형 모델은 플라스틱 느낌이 나서 좀 저렴해 보이는 게 많은데 얘는 만졌을 때 약간 가죽 느낌이 나요. 물론 진짜 가죽은 아니겠죠. 20만원대 태블릿에 무슨 그런 처리를 했겠어요. 근데 꽤 부드러운, 뭔가 계속 만지고 싶은 그런 질감입니다. 잘 미끄러지지도 않고요. 밑에 이제 USB-C 포트 출력 단자가 들어간 거는 반가운 점이에요. 고속 충전이 안 된다는 거는 좀 아쉬운 점이네요. 이 밑에다 봤을 때 스피커 그릴이 하단에 왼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제가 만약에 영상을 보려고 이렇게 들어요. 그러면 오른손이 스피커 그릴을 막아버립니다. 보급형 모델이다 보니까 스피커가 여기 딱 하나 있는데 영상을 볼 때 이렇게 스피커를 막아버리니까 들고 영상을 볼 때 블루투스나 유선 이어폰을 이용하면 또 모르겠는데 이렇게 자체 스피커를 이용하려면 조금 뭐 아쉬움이 좀 남긴 합니다. 갤럭시 노트 9이나 이런 스마트폰 보면 스피커 그릴이 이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이 위에 위치시켜 가지고 이렇게 잡고 있었을 때 스피커가 막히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데 얘는 이제 그렇게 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좀 아쉬워요. 그 대신에 3.5파이 이어폰 단자는 상단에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사실 이 제품의 가장 큰 존재 이유는 이 밑에 있는 S펜이겠죠. 태블릿에 S펜이 삽입될 수 있는 모델은 갤럭시 탭 A6 10.1 2016년도에 나온 거 그거 지금 그 정도밖에 크게 선택권이 없는 상태거든요. 플래그십 태블릿인 갤럭시 탭 S3나 S4 같은 경우에는 S펜이 삽입이 안 돼요. 별도의 S펜을 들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분실의 우려가 있는데 얘는 밑에 S펜이 삽입된다는 점에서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S펜은 기능도 좀 많이 향상이 됐어요. 정확히 말하면 뭐 최신 기능들이 조금 탑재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필압도 2048에서 4096으로 2배나 증가했고요. 당연히 틸트 지원하고 배터리도 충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laughs> 탭 A6 10.1에서 탭 S4로 이렇게 넘어갈 때 가장 많이 고려했던 게 뭐였냐면 화면 위에 고정하는 기능이었어요. 제가 원하는 영역을 선택한 다음에 화면 위에 고정하기 버튼을 누르면 어느 화면에 가도 그게 메뉴에 떠 있거든요. 지금은 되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이게 안 돼서 불편했는데 얘는 이제 그 기능도 지원을 하고요. 필기감도 쓸만해요. 탭 S4하고 비교하면 조금 더 지연 속도가 있어가지고 글이 늦게 따라오는 기분이긴 한데 일반 필기를 하는데 뭐 크게 문제가 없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꺼진 화면에 글 쓰는 꺼진 화면 메모를 지원을 하고요. 꺼진 화면 메모를 쓰려면 화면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S펜을 뽑고 S펜 버튼을 누른 채로 화면을 터치하면 쓸 수 있는데, 보통 한 번 터치해도 인식을 하는데 이렇게 잘 안 될 경우가 있어가지고 저는 항상 화면을 두 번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꺼진 화면에서 필기를 할 수가 있어요. 칸이 꽉 차면 이렇게 드래그 해갖고 위아래로 올릴 수도 있고요. 삼성노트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S펜 버튼을 누르고 두 번 따닥 터치를 하면 언제든지 메모를 할 수 있는 팝업 메뉴를 지원합니다. 최신 기능들이 좀 지원을 하는 편입니다. 삼성전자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에는 멀티태스킹 기능이나 편의사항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굿락이라는 어플을 별도로 지원을 하거든요. 근데 얘는 아쉽게도 그 굿락을 지원하지 않아 가지고 갤럭시 탭 S5e나 갤럭시 탭 S4 이런 것들은 굿락의 멀티스타라는 걸 지원해가지고 멀티태스킹 창을 뭐 투명하게 만들기 뭐 이런 걸 지원하는데 얘는 그런 걸 지원하지 않는다는 건 좀 아쉽네요. 그나마 좀 위안이 되는 건 제스처를 이렇게 편집할 수 있는 삼성전자의 One Hand Operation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걔는 이제 지원을 좀 해주더라고요. 삼성전자에서 급 나누기를 좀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거는 좀 업그레이드 해줬으면 좋겠는데 blue light 필터로 급 나누기 하는 건 <laughs> 조금 그렇지 않은, 갤럭시 탭 S4나 그런 모델은 blue light 필터 버튼을 길게 누르면 세기를 조정할 수 있는데 갤럭시 탭 A 8.0 같은 경우에는 그 blue light 필터를 길게 눌러도 세기를 설정할 수가 없어요. 단점이 좀 부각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얘 태블릿의 가격이 출고가가 29만 원이에요. 그리고 쿠폰, 카드 할인, 적립 뭐 이런 거 다 하면은 24만 원대에 구입했다는 분도 있고 뭐 꽤 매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국내 정발 모델이니까 나중에 뭐 중고로 팔 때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죠? 또 정말 치명적인 얘 매력이 하나가 있는데 얘를 사전 예약을 하면요 주는 제품이 있는데 라미 S펜이에요. 전 사실은 워낙 펜을 많이 쓰기 때문에 태블릿에 이렇게 삽입되어 있는 이 쪼매난 펜으로 필기를 하게 되면 얘가 너무 얇아가지고 그립감이 잘 안 좋아서 필기를 많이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전 여기 있는 삽입되는 펜은 급할 때 아니면 거의 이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별도로 샀던 게 이 S펜 플러스 2세대 모델이었어요. 지금은 여기 클립이 떨어져 가지고 막 전기 테이프 붙이고 막 이랬는데 그나마 이게 마음에 들었던 점은 얘가 두꺼워 가지고 그립감이 되게 좋고 S펜하고 뒤쪽을 열면 볼펜을 쓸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근데 얘 단점이 뭐냐면요, 이 펜 뚜껑이 자꾸 빠지고 이렇게 필기라고 했으면 무게중심이 좀 뒤에 쏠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자꾸 펜이 이렇게 처지면서 좀 무겁고 좀 손이 아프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근데 이 라미 S펜 같은 경우에는 뚜껑이 앞뒤로 꼽았을 때 빠지지도 않고요. 얘가 그렇게 잘 부러질 것 같이 생기지도 않았고, 그리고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많이 쏠려 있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들고 썼을 때 피로감이 훨씬 더 적어요. 이 S펜 플러스 2세대가 3만원대 후반이거든요. 근데 전 이거하고 라미 S펜 중에 뭘 살 거냐고 물으면 전 돈 주고 산다면 라미 S펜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이 라미 S펜은 지금 돈 주고 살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해요. 현재까지는 갤럭시탭 A 8.0을 산 분들에게 사전 예약 상품으로만 얘를 제공하고 얘를 팔 계획은 없다고 하는데, 저는 태블릿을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서 얘를 좀 별도로 좀 팔아줬으면 좋겠어요. 얘가 뒤쪽에 볼펜이 안 된다는 점을 제외하면은 진짜 쓸만해요. S펜의 버튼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여기 버튼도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완성도가 되게 높아가지고 정말 쓸만한 것 같아요. 이 긴 느낌이 또 싫다라면 이거 뽑아가지고 이렇게만 쓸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뚜껑 꼽았으면은 훨씬 더 무게중심이 앞으로 훨씬 쏠리니까 또 그것만의 또 매력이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드는 생각은 갤럭시탭 A8 자체는 성능은 좀 떨어지지만 꽤 매력적인 보급형 S펜이 되는 태블릿이에요. 321g의 비교적 괜찮은 무게에 이렇게 들고 다니기 쉬운 8인치 모델이고요. 그리고 할인 적립 같은 거 다 하면 한 25만원, 26만원 뭐 이 정도, 뭐 그 정도에 구입할 수 있다는 점과 잘 분실하는 분들에게 유용한 S펜이 삽입된다는 점, 사전 예약하시는 분들에게 제공되는 이 라미 S펜, 번잉 걱정이 없는 LCD 디스플레이, 뭐 이런 점만 봐도 얘는 충분히 쓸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이제 이렇게 노트 9이나 S펜이 되는 큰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다면 좀 8.0인치는 조금 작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저는 태블릿을 구입할 때는 용도에 맞는 걸 적절한 가격으로 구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점에서 우리의 선택권이 하나 더 늘었다는 점은 뭐 반가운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PDF나 PPT 띄워놓고 필기하는 데 쓰기에는 진짜 요만한 제품이 없다고 생각해요. 가격도 충분히 대학생들이 받아들일 만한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막 진짜 간단하게 수업 시간에 필기하는 용도로 쓰고 가끔씩 동영상 보는 용도로만 쓸 건데 100만원짜리, 뭐 120만원짜리 이런 태블릿 사시는 분들은 그 가격만큼 잘 활용하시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번 영상에 대해 궁금한 거나 질문거리가 있으시면 리플 달아주시면 제가 상세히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괜찮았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